자, 주제 이거 쓰시고 공동체를 위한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는 누구나 어쩐다, 리더가 될 수 있다 이거라. 전제 조건이 이거야. 에? 어. 이게 주제야 이거. 공동체를 위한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는 사람이면 다 뭐다? 리더다 이 말이야. 리더. 에? 리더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죠. 막 카리스마 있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에? 자, 이제 위에 가서 봐보자. 자, 우리가 생각할 때, 리더를 생각할 때 그랬네. 리더를 생각할 때 우리는 생각할지도 모른다 이 말이야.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야? 여기 봐봐. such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리더라고 하면 떠오르는 사람들 있잖아. 그 사람들 이야기하네. 아브라함 링컨 또는 마틴 루터 킹 주니어 이런 사람들을 생각한다 이 말이야. 근데 이게 아니라서 이건 과거의 리더고 일반 진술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일반 진술. 주제문 아니라고 해. 만약 네가 고려한다면 역사적인 중요성. 예? 역사적인 중요성. 그다음 far reaching이니까 멀리까지 뻗어간다니까 광범위한 그런 말이야. 역사적 중요성. 아브라함 링컨 그 독립했잖아. 예? 어, 그다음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뭐예? 흑인 차별 이런 거 시민 평등권 위해서 운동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중요하죠. 역사적 중요성과 광범위한 영향력, 이 사람들이 끼친 영향력이 크다 이 말이야. 이런 것을 고려한다면 그랬네. 이런 것을 고려한다면 이런 개인들의, 이런 개인이라 했으니까 또 봐봐요. these 나왔으니까 요거를 이렇게 받아온 거야. 예? 오늘 these 여러 번 나왔네. 예? 이런 개인들의 광범위한 영향력을 네가 생각한다면, 예? 봐봐. 과거의 리더십에 대한 정의야. 글을 쓸 때 그렇게 해. 리더십이 뭐다? 인 것 같다. 선생님, 인 것 같다. seem 나오면 진짜라고 가짜라고? 가짜라겠잖아. 에? 리더십이 인 것 같대. 뭐인 것 같대? 고귀하고 높은 목표인 것 같다 이 말이야. noble 고귀한. High 높은. 그죠? 영향력이 크니까 목표가 높은 것 같다 이 말이야. 리더십이. 어. 그러나 그랬네. 그러나. 예? 아니란 거지. 리더십을 내가 새롭게 정해야지. 이거는 과거의 리더십 정의지. 예? 선생님 말 이해하고 있어? 앞에는 일반 진술로 과거에 대한 리더십 정의고 우리가 지금 이 글에서 하고자 이, 이, 이야기하는 거는 새로운 리더십. 예? But 해가지고 but 해가지고 여기 주제문이야. 주제문. 주제문이라 쓰고 자, 모든 우리처럼, 예? 어, 처럼, like처럼이다. 이런 사람들. 아까 아브라함 링컨이나 마틴 루터 킹 주니어 이런 사람들은 시작했다 이 말. 처음부터 훌륭한 리더가 아닌 거지. 예? 뭘로 애초에 시작했겠어? as부터 여기까지 가로해. 학생으로 시작. 또는 노동자 또는 시민으로서, 이 일반 시민이었을 거 아니야. 예? 시민으로서 시작한 거다 이 말. 이런 사람들도 처음에는 다 뭐였다? 평범한 사람이었다 이런 말이야. 예? 평범한 사람이었다는 뜻이라고. 어. 자, who부터 어디까지? Who부터 여기까지네, 여기까지. 요 끝에까지 가로해서. 자, 예, 요 요거 요 요 평범한 사람들 꾸밈 표시 하시고. 자, possess S 네 개다. 어, 소유하다, 소유하다. 이거랑 착각하지 말고 이건 처리하다고. S가 네 개 있잖아. 양쪽에 날개 펴고 있잖아. 아이디어를 소유한 사람들이다 이 말. 아이디어, 아이디어. 아까 이제 나오네. 주제가 나오잖아. 아이디어. 아까 주제로 한 거. 어떤 아이디어? About의 목적어로 전치사의 목적어로 뭐가 왔다? 의주동이 온 거야. 의주동 지금 본문부터 계속 있다. 의주동 표시하고 여기까지 주분해 표시했어. How 의문사. 그다음에 some부터 어디까지? could 앞에까지가 주어. 에? 그다음에 could be improved가 동사구. 의주동. 어, 이제 봐봐. 뭐라 했는가. 일부, 일부 some 일부 aspect 측면이야. 자, daily life 일상생활에 일상생활. 일상생활의 일부 측면이 일상생활의 일부 측면이 could be improved 개선될 수 있는 개선될 수 있는 거. 예? 자, 더 큰 규모로, 스케일 규모라고 적고 더 큰, 더 큰 규모로. 야, 나만 그렇게 개선하는 게 아니라, 예? 이웃집도 알려주고 친구도 알려주고 해가지고 좀 더 더 큰 규모로 개선되는 거야. 예? 나만 혼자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이런 게 바로 뭐라고? 리더라고. 새로운 리더를 정의한 거라고. 선생님 말 이해했어? 막 광범위하게 전 세계적으로 막 예? 시민 평등권을 위해서 광범위한 영향력을 끼친 게 아니라, 광범위한 영향력이 아니라 어쩐다. 일상생활의 일부 측면이 좀 더 큰 규모로 개선되면 이것도 뭐다? 리더다 이 말이야.
접수됐어? 그거는 이거 쓰라고 하면 쓸 수 있어? 거기 노트 필기에 그렇게 적어야 돼. 에? 아브라함 링컨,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아까 어떤 리더야? 요거죠, 요게. 역사적으로 중요하고 광범위한 영향력을 행사한 리더고. 우리가 말하는 리더는 요거야, 요거. 에? 요거 쓰는 거라고. 정리할 때 이, 요것이 들어가야 돼, 이거에. 어. 자, 봐. 그래서 뭘 통해서? Diligent, 근면이야. 근면 성실할 때 근면. 근면과 경험을 통해서 그들이 향상시켰다 이 말이야. 그들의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이렇게 하면 돼. Upon 기반으로. 기반으로 based on 할 때 upon도 쓰잖아, 얘들아. 그들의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그들이 향상시켰대. 향상시켰대. 자, 뭐 함으로써? By ing 또 나왔잖아. 함으로써 공유함으로써. 공유해야지. 자기 혼자만 좋아지면 안 된다 했어. Larger scale 해야 되잖아. Larger scale을 지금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거야. Larger scale. Scale. Them이 앞에 있는 이 아이디어야, 아이디어. Them 아이디어라 적고 그들의 아이디어를 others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됐어? 어, 그리고 봐봐. seek 추구하다, 찾다 그런 말이야. 추구하다, 찾다. 그들의 의견을 추구, 의견과 피드백을 추구하는. 피드백. 내가 이런 아이디어가 있어 해갖고 다른 사람하고 공유하고 공유했더니 다른 사람이 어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낫겠는데 피드백을 준단 말이야. 예? 어, 피드백을 주고 그리고 constantly 부사니까 가려하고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look for 찾다야. Look for 찾다. 모르면 적고 look for까지 찾다다. 가장 좋은 방법을 찾네. 나, 나의 아이디어를 다른 사람과 공유한 거에서 끝난 게 아니라 피드백 받으니까 어때? 점점 아이디어가 좋아질 거 아니야. 예? 그래서 가장 좋은 아이디어를 찾는 거, 찾음으로써. 어. 자, 가장 좋은 방법을 여기 to부터 꾸민다. Accomplish, accomplish 무슨 뜻이야? 어, 성취하다, 달성하다, 달성하다, 이루다, 어, 성취하다. 다 같은 뜻이야. 목표를 달성하는 그 집단의 어떤 한 집단의 그룹 집단이잖아요. 한 집단의 목표를 달성하는 가장 좋은 방법을 타즈, 찾음으로써 어쩐다. 그들이 향상됐다 이 말. 됐어? 어.
그래서 우리 모두는 가지고 있대. 잠재력을. 예? 어떤 잠재력이야? 리더가 be 되다야. 리더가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이 말. 예? 학교에서 학교에서 나보다 좀 더 larger scale이잖아, 학교니까. 또는 공동체에서 또는 직장에서. 예? 어. Regardless of 상관없이로 적고 상관없이 뭐뭐와 상관없이 할 때 regardless랑 irrespective of 이렇게 존경하지 않는 이렇게 또 해석하지 말고. 아, s가 빠졌네. 잠깐만. ir res respective of 존경하지 않는이 아니라 상관없이란 뜻이야. 어, respect가 측면이 있으니까 나이 상관없고, 예? 어, 또 뭐 상관없냐? 뭐 성별, 아, 경험 이런 거 상관없이 그랬네. 예? 나이나 경험과 상관없이 어쩐다. 우리가 리더가 될 잠재력이 있다 이 말이야. 뭐 할 수만 있다면. 리더가 지금 뭐 하는 거라고 정의했어?
다른 사람이랑 의견 공유하고 피드백하는.
아니, 더 중요한 말이 빠졌잖아.
아, 공동체에 도움되는 사람?
향상시키는 거지. 어떤 요 말이 빠졌잖아. 지금 이게 긴데. 일상의 일부 측면이 어쩐다. 좀 더 큰 규모로 향상되면 돼. 이 좀 더 큰 규모로 향상되는 구체적인 방법이 요건 거야. 요거. 이해됐어? 이 말이 들어가야 된다고. 이 말에 좀 더 큰 규모의 애가 직장, 학교, 공동체 이런 거라고. 예? 요 말, 요 말. 이럴 수 있는 사람이면 뭐다? 리더가 될 수 있다 이 말이야. 접수되고 있어? 근데 이거를 구체적으로 하는 방법이 요거라고, 요거. 예? 어. 자, 됐죠? 자, 너 빨리 필기하고.